안녕하세요. 오늘은 5학년 2반 우리 똑똑이 우리 김예빈 친구와 함께 동영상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빈이 여기 보니까 그림이 하나 보이네요.
네.
이 그림에 있는 배는 어떤 배예요?
음, 서, 조선 후기에 들은 서양의 이양선입니다.
아, 왜 이양선이라고 이름을 불렀을까요?
그 당시 조선의 배와 모양이 다르고 철로 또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음, 아, 그랬구나. 아, 그러면 조선시대 때 사람들이 이런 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서양이 조선 침입하겠다 하고 서양 세력의 위협에 나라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네.
우리가 예빈이가 참 설명을 잘했는데요. 이게 그림을 보도 있어요. 여기 보도요. 뭐냐면은 그 서양에 보면요, 우리나라 그땅 위에는 청나라가 있을 거예요. 우리 밑에는 일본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청나라 같은 경우는 영국과 프랑스와의 요구를 받게 돼요. 왜 문을 열으라고? 왜냐면은 이네들은 서양의 이들 나라들은 어디에 관심 쓰냐면은 동양에 가면은 필요한 자원들을 얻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는 이제 청나라와 전쟁을 하게 된대요. 처음에 청나라가 문을 열었다 안 열었다?
아니요.
안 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중요한 것은 외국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되면서 뭐 개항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도 있잖아요. 누구? 막부 정치가 있었는데요. 막부 정치 때 미국이 들어왔을 때요. 미국한테 어쩔 수 없이 개항을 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런 주변의 이야기, 나라들의 이야기를 들은 조선 사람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예. 자, 그러면은, 어, 이러, 예. 그럼 이 당시에 우리 조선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우리 조선의 정치들은.
세도 정치로 나라가 어지러웠습니다.
네. 세도 정치라. 나 백성을 잘 다스려야 되는 정치가 맞는데, 이게 뭐냐, 세도 정치라네요. 세도 정치라는 것은 어떤 걸 말하죠?
자기 나라 사람들만 힘을 계속 키워나가는 것을 세도정치라 합니다.
그렇죠. 자기 가문의 사람들, 그죠. 그래서 뭐 안동 김씨라든지 권씨라든지, 그죠.
네.
그러니까 자기 편만 힘을 키우다 보니까 결국은 그 편에 들지 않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과거에 시험을 쳐도, 예, 어디에 뭐 세상에 그 우리 출세라죠. 입신도 할 수도, 출세도 할 수 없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면 나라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고 잘 다스리고 싶어도, 그죠. 이 세력가들 때문에 나라를 다스리기가 어렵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 당시에 흥선대원군이 등장하네요.
예, 흥선대원군은 누구의 아버지였을까요?
고종의 아버지.
네, 이 당시에 보면요, 흥선대원군이 임금들이 그 왕권이 많이 약화되어져 있을 때, 그죠? 흥선대원군은 고종의 아버지인데, 대원군이라 이름을 짓는 이유는 고종은 나이가 어려서 나라를 다스리지 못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임금을 옆에서 이 임금을 도와서 나라를 다스리던 사람들을 우리가 대원군이라는 있잖아요. 큰 이름을 줬는데, 그래서 흥선대원군이라 했다네요. 자, 이게 보니까 흥선대원군은 서양의 세력의 위협에 나라 문을 닫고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 힘을 먼저 키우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기 참 그 예빈이는 이 대목이 어떤 것 같아요? 만약 예빈이가 흥선대원군이었더라면 어떻게 했을까?
저 같았어도 이양선이 등장하면서 서양이 침입할 것 같다는 생각에 문을 닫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웃나라 청나라는 큰 나라였잖아요. 청나라도 그 영국과 프랑스에 의해서 전쟁 때문에 패하게 돼서 어쩔 수 없이 문을 열게 되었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웃나라지만 미국에 의해서요, 억지로 개항을 하게 되게 되거든요. 이건 뒤에 우리 강화도 조약하고 좀 비슷한 것이 있어요. 자, 그래요. 선생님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어서 예빈아, 우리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자.
네.
그지? 보니까 이번 주 한번 좀 읽어봐 줄래? 음.
흥선대원군은 세도정치로 인해 조선이 기울어가는 것을 안타까워하였다. 그는 서양 세력의 위협을 이겨내고 세도정치로 인해 약해진 조선을 바로잡으려면 왕권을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하였다. 아들인 고종이 어린 나이에 임금이 되자 흥선대원군은 그를 대신하여 나라를 다스렸다. 흥선대원군은 세도정치의 잘못된 점을 고치고자 개혁정치를 실시하였다. 먼저 부패한 관리들을 내쫓고 능력 있는 관리를 고루 뽑았다. 또 나라의 재정을 어렵게 하고 당쟁의 온상이 되었던 소원을 40여 곳만 남기고 대부분 없앴다. 이와 함께 평민에게만 내게 하던 세금을 양반에게서도 걷었다. 이러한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책은 백성에게 큰 호응을 얻었으나 무리하게 경복궁을 중건하여 원망을 듣기도 하였다.
네, 우리 얘기를 잘 읽었는데, 그죠? 우리 한번 짚어볼게요. 자, 흥선대원군은 세도 정치로 인해서 조선이 기울어가는 것을 어떻게 했다?
왕권을 강화해야지.
예, 안타깝게 얘기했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어려운 세상, 어려운 것을 보면 나라의 정치를 보면서 백성들이 살기 힘들잖아요.
네.
그러면서 항상 흥선대원군을 그래서 안타깝게 여겼었는데, 그가 이제 그의 아들이 이제 고종이 어린 나이에 임금이 되자 흥선대원군은 그를 대신해 나라를 다스렸는데요. 서양의 세력의 위협을 이겨내고, 그러니까 이게 서양의 세력의 위협을 이겨내고 어떤 방식으로 흥선대원군을 이겨냈을까요?
개혁 정치를 실시하면서.
그렇죠. 거기 보면은 서양의 세력의 위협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아마 쇄국 정책을 썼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척화비를 세워가지고 우리나라에는 들어오면 안 된다. 근데 서양의 위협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먼저 어디가 안정이 되어야 돼요?
나라.
나라가 안정이 돼야 된다. 그렇죠?
네.
그래, 맞아요. 항상 그래서 보면은 흥선대원군은 조선을 뭘로 약해진?
조선의 세도 정치로 약.
그렇죠. 세도 정치로 약해져 있는 조선을 바로잡고자 왕권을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대요. 자, 안으로 나라를 안정적으로 잡으면서 당분간 서양의 세력을 배척해내겠다는 쇄국 정책의 일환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흥선대원군의 세도 정치를 고치고자 했던 개혁 정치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짚어볼까요?
네.
첫 번째 뭘 했습니까?
먼저 부패한 관리들을 내쫓고 능력 있는 관리를 고루 뽑았다.
그렇죠. 세도 정치다 보다 보면은 자기 편 사람들만 뽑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부패한 관리들은 생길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능력 있는 관리를 고루 뽑았다는 것이 이거죠. 첫 번째 세도 정치를 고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보인다, 그죠?
네.
두 번째는 어떻게 했다고요?
나라의 재정을 어렵게 하고 당쟁의 온상이 되었던 서원을 40여 곳만 남기고 대부분 없앴다.
그래요. 재정을 어렵게 했다. 그리고 당쟁이 와서 당쟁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
아니요.
뭐지만 지금 우리나라 말하면은 여당과 야당이 있잖아요.
네.
서로끼리 뭐예요? 우리 정책이 옳다라고 자기 것만 옳다라고 막 외치면서 국회에서 만약에 있다면은 그 국민들의 삶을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당연히 나라가 힘들어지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서 지금은 국회지만 이 당시는 어디였다고?
서원.
서원이었어요. 마을 곳곳마다 서원이 있었는데 이 서원에서 이 사람들은 계속 모여가지고 나라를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을 좀 하기보다는 자기 세도 정치의 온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편의 힘만 키우기 위해서는. 그러다 보면 그 서원의 돈은 어디서 줬을 것 같아요?
나라?
그렇죠. 지금 우리 국회에 보면은 국회의원들 그 월급도 또 국민의 세금으로 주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서원 같은 경우에도 서원의 운영비가 백성들의 세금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 그 흥선대원군이 확 없애버리고, 그지?
네.
뿌리채 뽑아버리고 꼭 필요한 거 40여 권만 딱 남겨뒀다는 거죠.
네.
엄청난 반발이 있었겠죠.
네.
예, 그죠? 유생들의. 자, 이와 같이 또 큰 게 있네요. 뭐예요?
평민에게만 내게 하던 세금을 양반에게서도 걷었다.
그러게 맞아. 평민, <laughs> 이제 막, 양반들에게도 세금을 내라는 거야. 왜? 세금은 가진 만큼 내잖아요.
네.
그럼 평민이 많이 가졌을 것 같아?
아니, 양반이요.
양반이 많이 가졌을 것 같아? 그래요. 돈 많은 양반들이 세금도 내게 된다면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려워진 나라의 재정을 바로 잡고자 했었는데 이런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책은 백성들에게는 호응을 얻었겠지만 양반들은 좋아했을까?
아니요.
아, 그죠. 엄청난 반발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대충 보이는데 이 당시는 이게 엄청난 반발이었대요. 상상을 한번 해봐요. 어땠을까? 그죠?
네.
자, 그런데 이렇게 매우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 흥선대원군이, 그죠? 흥선대원군이 결국은 경복궁의 중건으로 백성들의 원망을 사게 되네요.
네.
네, 오늘 수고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해요.
네. 네.